네, 안녕하세요. 위니입니다. 네, 저희 영상 제가 원래 미니어처를 끊었거든요. 미니어처를 끊었다는 공지를 제가 못 올려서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서 박서연님이라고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인데요. 그분도 아마 미니어처 하세요, 아직까지. 해가지고 그분이 같은 친구인데, 저 미니어처 아무 영상이라도 하나 올려도 좋으니까 하나만 올려달라 그래가지고요. 하나 올리는데요. 근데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콧물하고 기침하고 좀 목소리가 약간 변했을 수도 있어요, 예전보다. 그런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할 거는 토핑 소개예요. 그냥 간단한 걸로 끝내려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 토핑하면 몇 개를 다 제 아는 그 친척동생인가 사촌동생한테 줘가지고 그분도 샘물사랑하고 하나는 비타모키인가 그래요. 샘물사랑 비타몽키도 많이 영상 봐주시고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토핑을 별로 없어요. 그분들한테 다 드려서. 네, 그래서 이렇게 토핑들이 요 정도, 네, 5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건 하나가 제가 다른데 그 제비뽑기 같은데 쓰려고 없어졌고요. 일단 하나씩 일단 토핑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인데요. 아, 잠시만, 왠지 모르게 좀 토핑 소개가 빨리 끝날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여기는 하나 비었고요. 여기는 제가 진짜 진짜 예전에 만든 레몬 롤케이크예요. 여기 잘 안 보이실 수는 있는데, 네, 약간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커피 롤케이크. 제가 진짜 진짜 이것도 옛날에 만든 건데요. 이거는 풀점으로 만들었어요. 친구가 준 풀점으로 만든 거고요. 이거는 그냥 이름을 지었는데요. 오렌지 롤케이크라고, 이것도 풀점 제작이고요. 이거는 뭐 케이크 장식할 때 이거는 케이크에 good luck, 좋은 행운이라고 이렇게 그 케이크에 장식할 수 있고요. 이거는 헬로키티 가루를 뿌릴 수도 있고 헬로키티를 이렇게 장식할 수도 있어서 이거는 케이크 장식용들을 담아놓은 거고, 이거는 뭐 우동, 라면 같은 거 만들 때 라면 사리 대신에, 라면 사리가 만들지 못하는 분들을 대신에 이 고무줄로 우동도 만들고, 또 뭐 잘 하면은 파스타도 만들 수 있고 라면도 만들 수 있어서 일단 면이고요. 요거는 아마 제가 이거는 친구가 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우개도 있고요. 이거는 모데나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풀점이래. 약간 천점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마시멜로 토핑이에요. 일단은 끝났고요. 요거는 제가 이게 좀 했는데 요거는 고퀄 토핑이에요. 고퀄 토핑은 이건 밀레우리 토핑인데요. 여기 있는 거는 거의 다 지금 친구들이 거의 다 준 거하고 제가 한 거는 한두 개 정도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건 거의 친구들이 대부분 많이 준 거. 그래, 이거는 수제 모데나 망고 토핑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망고 토핑인데 이거는 그 모지영님 그 심슨인가? 그 분이 하고 있는 건데요. 이거는 이렇게 망고 토핑이에요. 그래서 이 망고 이렇게 잘라서 쓰면은 돼요. 특히 망고 빙수 할 때 되게 유용하게 쓰였죠. 그리고 이거는 수제 고퀄 토핑인데요. 요거 하나는 휘핑크림인데, 이거 하나는 휘핑크림이에요. 이거 얼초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찍어낸 거고요. 아, 이거 휘핑크림이, 아, 죄송합니다. 생크림이나 휘핑크림 되겠네요. 그럼 이거는 예전에 했던 핑키피규어님이 만드셨던 건가? 아닌가? 윤주님이 만드셨던 건가? 어쨌든 그래요. 그런 건데 이렇게 됐는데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이게 되게 잘 만드신 것 같고요. 요거 하나는 핑키피규어님이 따라하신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도구들이에요. 도구들인데 요거는 뭐 예를 들자면 천점이 있는데 내가 밥풀 제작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걸 토토토토토토토토 이렇게 해주시면요. 얘가 그 뭐랄까 약간 밥풀 제작이 돼가지고 그런 거 하고요. 요거는 그릇 같은 거. 네, 그릇들을 잠시만요. 아, 네, 아까 도구를 여기다가 넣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얘는 수제 과일 토핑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통닭 슬라이드가 있고, 요거는 키위 토핑. 이렇게 키위 토핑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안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핑키피규어님이 만드신 오렌지 토핑. 이거는 아마 이것도 핑키피규어님 만들었나? 네, 윤주님이 만든 것 같아요. 이건 자몽 토핑이에요. 이렇게 있고, 이건 수제 야채 토핑. 이건 당근, 뭐 홍고추, 고기, 뭐 이건 뭐더라? 잘 모르겠고요. 일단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건 스티커들인데요. 뭐 여기다가 뭐 이뱅 할 때 뭐 위니의 이뱅 뭐 이렇게도 쓰고, 그래서 이런 거 스티커로 모아놓은 거고요. 요거는 잠시만요. 정말 많이 멈춰서 죄송합니다. 네, 이거는 키위 토핑인데요. 이거는 제가 만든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제가 만든 건 있긴 하네요. 그때 민주님이랑 같이 도전해봤던 건 있어요. 도전해봤던 건 있는데 이건 진짜 진짜 왠지 못 만들었던 것 같네요.
뭐 여러 가지가 있고 풀점, 뭐 천점으로 만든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거는 레몬 사탕 토핑인데 이거는 풀점으로 만든 건데 이게 그 통 레몬이 있었어요. 그거를 안에 잘랐더니 이렇게 약간 뭐랄까 레몬 슬라이드 모양이, 아니면요 레몬 슬라이드 모양이 나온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레몬 토핑이에요. 레몬 토핑인데 이건 밀레오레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토핑도 있고 직접 수제로 만든 레몬 토핑, 천점으로 만든 레몬 토핑도 있어요. 이거는 삼겹살 토핑인데요. 하나는 제가 만든 것 같거든요. 이건가? <laughs> 이거 했는데 밑에가 하나 떨어진 것 같고요. 제일 잘 만든 게 진짜 이거예요. 이건 진짜 삼겹살 같고 진짜 구워 먹으면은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건 구슬장식 토핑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팥빙수 같은 거에 뭐 이런 장미를 하나 딱 얹어준다거나 뭐 다른 거 이런 거 하나 얹어준다거나 아니면 이런 반짝이 같은 걸 하나 얹어준다던가 그런 거 하면 되게 예쁜 것 같아서 구슬장식 토핑도 있고요. 이건 수제 토핑인데요. <laughs> 이거는 유튜브 활동을 안 하셨던 것 같은데 이거는 미나님이 만들어 주셨는데 이거는 그냥 천점에다가 색깔 빨간색, 분홍색을 입혀가지고 겉에 채색을 하고 콕콕 이쑤시개로 찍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몇 개가 이렇게 있긴 한데 일단 하나 하나 보여주는 시간이 안 되는 것 같고, 특히 하나 제일 잘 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되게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밀레우리 토핑인데요. 더 없네. 어디로 왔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영문을 몰라서. 그 다음에 이건데, 잠시만요. 제가 이거는 미사사에서 두 개로 1,500원, 미사사가 아니라 제가 이건 밀리오레에서 두 개에 1,100원으로 샀고요. 이거 두 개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다이소에서 두 개에 1,000원으로 판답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다이소에서 1,000원, 1,000원에서 팔아요. 먼저 여기에는 식빵 토핑 이거는 전지현, 옛날에 깔지님이었던가 그분이 만드신 거고요. 이거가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 왔어요. 네, 식빵 토핑. 그리고 이거는 자몽 토핑인데 이건 아마 윤주님이 만드셨던 것 같아요. 아, 윤주님이 아닌가? 깔지님인가? 윤주님 아니면 깔지님 아니면 하나님이에요. 셋 중에 한 명이에요. 있고요. 요거는 지원님이 만들어주신 계란 노른자인데요. 이거는 제가 아마 따라 만들다가 망한 느낌인 것 같고요. 요거가 진짜 하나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요거 딱 진짜 노른자 같죠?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식빵 토핑하고, 이건 치즈 마가레트, 이건 통딸기, 꼬치 있는데 꼬치가 떨어졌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드디어 제가 제작한 마시멜로우예요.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키위 젤리고요. 이건 그때 친구가 레진 하나 줘가지고 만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레몬 젤리고요. 이거 딸기 젤리는 망했어요. 똥컬 제품이고요. 이거는 약간 치즈 같기도 해요. 아니, 치즈 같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저희 그 양주에 있는 그 알파오메가에서 1,500원인가 그거 주고 샀고요. 이거는 물풀 그 위에 뚜껑을 제가 그려주다 나중에 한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아마 줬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되게 잘 만들었죠. 그다음에 이거는 미나님이 주신 건데 진짜 유리 그릇이에요. 그다음에 요거는 홍고추하고 여러가지 등등이 있고요. 요거는 제가 만든 건데요. 이색이에요. 요것도 망한 거고요. 요건 비즈여서 이걸 하나를 이렇게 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알갱이가 하나 나와요. 이거를 옥수수 콘을 제가 예전에 만들었고요. 이거는 계란 후라이 4등분 한 거. 이거는 팔찌를 제가 이걸 젤리 삼으로 해가지고 했고요. 이건 지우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거는 애니팡 지우개고요. 이거는 알약들로 어구. 일단 이거 위에 이거 하나는요. 천점 뚜껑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예전에 얼음 토핑으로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여기다가 그 뭐랄까 젤리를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거 보시면은 아마 이 젤리가 여기서 탄생했던 것 같아요. 이 키위 젤리가 여기서 탄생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상으로 토핑 소개를 빨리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샤워를 해야 돼가지고. 네, 이상으로 위니였습니다. 앞으로 영상을 안 찍을 거고요. 이번 영상이 마지막이니까 앞으로 위니는 안 잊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미니어처 토핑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